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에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달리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오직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내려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지역의 영혼을 사랑하는 사도 바울의 사역의 자세와 그의 진정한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셔서 이 땅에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영원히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얻도록 힘쓸 것을 당부하는 동시에 그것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 자신이 절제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자신이기 때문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보면은, 이십이 절에 보면은 사랑은 바로 내려섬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 내려섬, understand라는 것입니다. 어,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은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사랑이 뭐냐? 사랑은 여러 가지로 정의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사랑은 이해하는 것이다.
어, 이해라는 말은 영어로 understand인데 그것을 또 풀이하면은 아래에 서다라는 뜻입니다. 그 사람의 눈높이를 맞춰주기 위해서 어, 높은 사람이 어, 낮은 사람의 눈을 맞추기 위해서 내가 더 아래에 내려서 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그 사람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나라 이해라는 그 한글하고 또 이해라는 말자리 한글, 한자잖아요. 한자. 어, 도리를 푸른다 이런 뜻인데 오히려 영어로서 이 뜻이 우리에게 더 잘 가까이 다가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진들은 옛날에 박정희 대통령이 저희 어렸을 때는 그랬어요. 이렇게 대한뉴스에 보면은 농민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밀짚모자를 쓰고 일부러 발을 걷어붙이고 물론에 내려서 가지고 모를 심어보는, 그래서 내려봅니다. 농부를 이해하기 위해서 농부의 자리까지 쭉 내려가 보는 겁니다. 그거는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밑에 있는 그런 농민들을 이해하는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큰 높은 사람이 그 탄광의 막장까지 쫙 내려가가지고 그 많은 먼지와 그런 분진 가운데서도 밑에 그 광부들이 얼마나 애쓰고 있는가를 이해하기 위해서 지하 삼백 미터, 사백 미터 깊이까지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일을 하면서 그들과 함께 그 먼지 묻은 도시락을 또 먹어, 먹어보는 그런, 그게 바로 이해 아니겠어요, 그죠? 어, 여기 보면은 이 다미엔이라는 그런 신부가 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이분이 다미엔이라는 신부인데 이분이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럼 보통 나환자의 사도라고 불리며 문둥이의 성자로 불리는 이 다미엔은 천팔백사십 년 벨기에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오 년 그가 삼십삼 세 때 하와이의 나병 환자가 급격히 늘어나자 그는 그곳으로 건너가서 십이 년 동안 그 나환자들과 함께 지내면서 돌보았습니다. 날마다 진뭉개진 육신을 그리고 죽어가는 육신을 위해서 돌보고 또 관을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밤에 목욕을 하려고 물을 데우다가 실수로 뜨거운 물을 발등에 쏟았는데 아차 하는 순간에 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는데 하나도 발이 아프지 않았습니다. 끓는 물에 데었는데도 감각이 상실되고 그것은 바로 자신도 나병이 걸렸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는 그만 그 자리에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도 저들과 같이 나병 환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저도 저들과 똑같은 고통을 겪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저들도 알 것입니다. 제가 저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여러분, 하늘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우리 인간이 되셔서 가장 낮은 곳에 말구유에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낮아지시고 죽어주셔서 그 공로로 말미암아서 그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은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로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내려섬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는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자 같이 된 것은 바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이방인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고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유대인이지만은 율법 없는 유대인과 이방인과 같이 된 것은 바로 율법 없는 그 이방인들을 얻고자 함이라. 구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된 것은 약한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고, 내가 이렇게 아무쪼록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한 바울 자신의 그 정성 어린 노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내려섬의 사랑으로 고린도에 사는 수많은 영혼들을 사랑하고 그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그의 생을 다 바쳐서 힘을 다해서 수고하고 헌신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의 사랑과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펼쳐 가셨던 것입니다. 어제 제주 성안교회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제주 기독교 사역 박람회를 했습니다. 저희 제주 개척교회 협의회에서도 회장님과 우리 임원들 여러분들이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붕어빵을 만들고 솜사탕을 만들고 슬러시를 만들고 뻥튀기를 하루 종일 튀겨가면서 우리 여기 나오신 모든 분들을 하루 종일 섬겼습니다. 이 뒤에 보면 제 사진도 있는데 여기 끝나도 끝나지가 않았어요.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계속 솜사탕을 계속 줄을 서가지고 끝나도 안 끝났어요. <laughs> 그렇게 하루 종일 해가지고 어, 아마 수백 명을 이렇게 아마 섬겼던 것 같아요. 여기 살펴보면 이분이 이, 여기 슬러시, 이게 뭐지, 이게 솜사탕 만드신 이분이 바로 우리 회장님이에요. 우리 교회를 이렇게 리모델링 해주시고 바닥 깔아주시고 전등 달아주시고 했던 그 회장님 목사님이세요. 근데 그 참 우리 여기 와서 우리 이걸 리모델링 해주면서 저하고 둘이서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시더라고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성도들이 한 삼십 명 되신 성도들이 다 빠져나가 버렸대요. 자기 가족들끼리만 예배 드린대요. 그러면서 막 아쉬워하면서 마음 아파하면서 어떻게 해야지, 목회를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성도들을 계속해서 붙잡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제 느꼈어요. 어제 행사가 열 시부터 네 시까지 했는데 이분은 이런 이거 붕어빵 이런 기계들, 이런 기계들, 이런 기계들 혼자서 다 싣고 온 거야. 차에다. 얼마나 무겁고 힘들겠어요? 그것도 다른 사람보다 두 시간 더 일찍 와셔가지고. 두 시간 더 일찍 오려면 거기서 또 삼십 분 더 빨리 출발해야 되잖아요. 그 두 시간 반이나 더 빨리 와가지고 또 다른 사람보다 더, 더 늦게 마치고. 그러면서 제가 옆에서 보면서 어, 느낀 게 뭐냐면은 참 정말로 뭐 다 무료로 했어요. 이거 다. 무료로 전부 다 목사님이 전부 다 여기 설탕이나 또는 이 콜라라든지 탄산음료라든지 붕어빵 재료 안에 들어가는 앙금 그리고 뻥튀기에 들어가는 그런 들어가는 쌀 같은 거죠. 전부 다, 다 이렇게 다 본인이 준비했어요. 저도 물론 이제 얼마 좀 보탰지만은 그렇게 다 봉사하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수백 명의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기쁘게 받아먹고 어린아이들이 줄 서서 이렇게 솜사탕 받아먹고 맛있, 맛있습니다. 붕어빵 아, 맛있습니다. 우리 붕어빵이 김영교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맛있었거든요. 왜냐? 앙금이 두 배나 들어갔거든요. 거기는 앙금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고 우리는 앙금을 그냥 확 채워가지고 그 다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제가 옆에서 느낀 거는 정말 저분은 정말 사랑이 많으시는구나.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제 코로나 때 올 초에만 해도 가족끼리만 예배드렸어요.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섬기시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고서 이제 지금 한 스물 명 정도를 보내주셨다는 거야. 할렐루야. 교회가 스물 명 정도를 새신자를 전에 나갔던 코로나 때 나갔던 성도들은 아무도 안 들어오고 새로 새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한 스물 명 정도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내가 느낀 게, 아, 그렇구나. 이분이 자기를 희생하고 개척교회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여기 이렇게 일부러 자원했대요. 우리 개척교회가 제주성안교회 목사님께 부탁해가지고 우리 개척교회도 섬기겠으니까 우리에게 부스를 하나 마련해 주십시오 해가지고 제일, 제일, 제일 잘 보이는 부스에 이렇게 그 공영장 바로 앞에다가 쫙 부스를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하루 종일 섬기고, 저도 아침 가가지고, 저는 좀 늦게 갔지만은 가가지고 계속 우리 사모는 뻥튀기 받아가지고 다 나눠주고 뻥튀기 펑펑펑펑 계속 나면 계속 주워가지고 담아가지고 담아 하루 종일 하고, 저도 막판에는 또 줄이 안 끝나가지고 저도 계속 이렇게 봉사하고, 집에 오니까 어제 토요일 날 설교 준비해야 되는데 설교 준비 못하고 잠만 잤어요. 그냥 <laughs> 지쳐가지고 떨어져 버렸어요. 그냥 어제 김매화 성도님이 여기 저녁 출근하시기 전에, 밤에 출근하시기 전에 와가지고 여러분 내일 점심 반찬 하려고 이렇게 많이 했는데 제가 인사도 못할 정도로 뭐 뻗어 잤다니까요. <laughs> 절대 오셨는데. 아, 그래서 참 이렇게 섬기는 것이 참 귀하구나. 이분이 참 내려섬의 정신으로 자기가 나중에 제주성안교회 목사님 말씀, 여러분 보십시오. 저 아직도 안 끝나고 있는 저기 개척교회 다 저 사람들 일반 성도가 아니고 다 목사님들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목사님입니다. 목사님들이 다 여러분 어린아이들과 성도들을 하루 종일 섬겼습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런 내려섬의 정신, 또 섬김의 정신, 헌신의 이 마음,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이 땅에 내려서시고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자기를 희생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셔서 죽으시고 섬겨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가 그 은혜를 우리가 지금 받고 누리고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이 바로 내렸음의 마음이고 그 내렸음의 그 정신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주시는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믿습니다. 바울이 내가 율법 없는 자에게 율법 없는 자지만 율법 없는 자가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렸음의 정신으로 그 사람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이처럼 되어준 것은 바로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려고 하는 바로 예수님의 정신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도 예수님이 마음을 품고 우리, 우리보다 더 낮은 곳에 내려가서 그들을 섬기고 헌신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전도를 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전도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자기하고 똑같은 사람한테 가보는 거예요. 내 처지하고 비슷한 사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강남에 살고 부자다 그러면은요, 강남 부자들하고 가면 돼요. 그럼 같이 레벨이 맞잖아요. 수준이 맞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무슨 일을 당했는지 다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가서 어, 전도, 그 사람이 어떤 어려운 문제 있으면 나도 똑같은 입장이었으니까 그 사람을 전도하고 이해해주고 기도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니까, 같이 되니까 이해가 되고, 내가 내가 또 이런 이런 처지였으면은 제일 전도하기 좋은 방법은 내, 내하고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한테 전도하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 내가 그 사람 이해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아픔을 겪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아픔을 주셨습니까? 그러면요, 그 아픔이요, 또 다른 아픔을 겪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하고 똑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그런 아픔을 주셔가지고 나로 하여금 이렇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것을 그 사람한테 가가지고 그 사람한테 자매님, 형제님, 친구요, 저도 이렇게 정말 견딜 수 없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픔을 통해서 나는 이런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습니다. 당신도 내가 받은 이 은혜를 당신도 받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면요, 되는 거죠. 근데 아무런 아픔도 겪지 않은 사람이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을 가지고 아무리 백날 위로해봐야 소용도 없는 거예요. 그죠? 너는 겪어봤어? 그러면 할 말이 없잖아요. 그죠? 그렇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다 아셔요. 하나님 우리 이 땅에 안 오셔도 우리가 죄인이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가련한 존재인 거 아시지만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늘 영광 보좌 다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낮은 말구에 오셔가지고 그리고 사람이 되셨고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우리 인간의 죽음을 다 경험해 보셨어요. 본인이 다 경험하시고 내가 너를 안다, 너를 사랑한다, 너를 이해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인카네이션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은 면류관을 얻으려면 절제하라고 우리에게 또 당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얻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이 고린도에서는요, 그 한쪽 저 그때 당시에 이 바울이 편지를 쓸 당시에는 그 이 고린도라는 지역이 아텐과 아테네하고 더불어서 그 그리스의 이 대 도시였습니다. 어쩌면 이 고린도가 아테네보다 더 훨씬 더 그 번창하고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아테나가 올림픽의 발상지였잖아요. 아테나가. 그 아테나에서는 사 년마다 한 번씩 올림픽을 엽니다. 주전 뭐 칠백팔 그 정도부터요. 근데 그 이후에 한 오백팔십 몇 년부터 해가지고 이 고린도에서도 이제 이 이스트미아라는 제전을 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트미아에서 이렇게 달리기도 하고 또 여기 말하면 허공을 치는 거예요. 복싱을, 권투를 말합니다. 그리고 전차 경주도 하고 이런 경주를 해가지고 그때 당시는요, 한 사람만 상을 받았대요. 일 등 한 사람만 이렇게 월계관을 받았다고 합니다. 우리 손기정 선수가 이렇게 월계관을 이렇게 딱 받았는데 이 월계관은요, 일주일이나 이주일만 지나면 이게 언제 썩어 문드러져서 이게 없어, 푸석푸석해져 버려가지고 오래 집중 못하죠. 그죠? 근데 그 썩어 문드러질, 바짝 말라버릴 그런 면류관 하나, 나뭇잎으로 만든 면류관 하나 얻기 위해서 얼마나 사람들이 그 일 등 하려고 절제하는지 너희 아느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 썩어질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얼마나 땀을 흘리고 얼마나 애를 쓰고 얼마나 자기 자신을 철저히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은 이 그 고린도에 왔을 때 일 년 육 개월 동안 머물렀잖아요. 교회를 개척하고 그러면서 그 사이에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스트미아 제전을 봤다고 봅니다. 그죠? 이 년마다 한번 열렸으니까. 봤다고 보고 봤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한테 그 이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고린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 몇 년, 어, 얼마 전에 에스비에스 집사부 일체에서 그, 그런 거 프로그램이 있죠. 뭐 스승님이 나와가지고 제자들에게 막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있는데 집사부 일체에서 이제 이, 이분이 어, 리듬체조 국가대표입니다. 이름은 서고은 씨예요. 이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집사부에 있는 그 집, 사부가 돼가지고 이렇게 가르쳐 주는데 이제 자기는 이 국가대표로서 대회에, 대회 올림픽이나 이런 데 나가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한대요. 노력을 많이 하고. 그 승리자가 되려면 금메달을 따려면 얼마나 자기 자신과의 그 철저한 싸움이 필요한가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 식단 관리, 건강 관리, 체중 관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과학적으로 정말 철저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올림픽을 앞두고는요, 콜라를 먹으면 안 돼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 치킨과 콜라야. 치킨과 콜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래도 자기가 운동선수고 또 올림픽에 나가서 대한민국을 탁 높이기 위해서는 야, 이거 콜라를 정말 제일 좋아하는 최애 식품을 못 먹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못 먹어요. 그럼 언제 먹느냐? 언제 먹어요? 올림픽 끝나고 금메달 따고 난 다음에 먹는 거예요. 그죠? 그걸 위해서 얼마나 참고 절제한다 이런 겁니까? 힘들죠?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야. 우리 민조가 자기 자신과 싸우면 나와 싸워, 나와 싸워. 나와의 싸움이래. 나와의 싸움. <laughs> 나와의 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그 정도로 고, 고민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집사부에 나와가지고 그 갈라서 우승자가 바로 양세형 씨였는데 양세형 씨한테 무슨 선물 줬냐? 콜라를 선물 줬어요. 콜라. 콜라를 딱 따라가지고 선물 주면서 이거는 정말 특별한 선물이다.
나는 치킨이랑 콜라를 제일 좋아하는데 이걸 못 먹는다. 나는 올림픽 끝나야지 먹을 수 있는데 내가 이 가장 소중한 이 치킨과 콜라를 당신한테 선물로 준다. 상으로 준다. 이렇게 하면서 했다는 거죠. 그죠? 그 정도로 세상 사람도 썩어질, 물론 뭐 올림픽의 그 금메달이 썩어질 메달 뭐 값어치 없는 건 아니지만은 세상적인 메달이잖아요. 그죠? 올림픽 금메달 딴다고 해서 천국 갈 수 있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세상의 것을 구하고 얻기 위해서 그렇게 힘들게 노력하고 애쓰고 자기 관리하고 하면서 하는데 그건 결국 썩어질 것이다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올림픽 이, 이 메달 이, 이걸 면류관은 뭐 소나무 이파리나 뭐 또는 뭐 월계수 이런 걸 이파리로 하는데 얼마 못 가죠. 금방 썩어져 버리죠. 명예롭긴 하지만. 그러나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썩지 않을 면류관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이런 면류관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썩지 아니하고 영원히 영광, 영광스러운 면류관인 줄로 믿습니다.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후로는 주께서 내게 이 의의 면류관을 세워주실 것이라고 디모데후서 마지막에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얻을 면류관은 바로 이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면류관을 향해서 우리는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여러분, 달음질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야 되죠. 그죠? 목표를 향해서 달음질할 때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면 돼요, 안 돼요? 목표를 향해서 쫙 달려가야 되죠. 다른 사람 코스 들어가도 안 되고, 그죠? 그러니까 딱 목표를 향해서. 우리 목표는 어딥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 달음질의 목표는 바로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의 상급인 줄로 믿습니다. 하늘나라의 면류관인 줄로 믿습니다. 그 면류관 바라보고 우리는 자꾸 세상에 기웃거리고 여기 기웃거리고 하지 마시고 우리는 주님 바라보고 주님 주시는 상을 바라보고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그리고 싸울 때 여러분 권투 선수들이 권투할 때 어떻게 합니까? 권투할 때 딱 째려보고, 그죠? 정말 딱 치면서, 그죠? 어떻게 합니까? 집중하죠. 집중하고 상대방 권투하면서 상대방 안 치고 딴 데 칩니까? 아니죠. 이걸 상, 바울은 그죠? 이 이스트미아 제전에서 이스트미아 제전에서 그 복싱이라는 제목 그 종목이 있는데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않는 겁니다. 헛, 헛, 헛손질 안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면서 우리가 자꾸 이, 이 아까운 시간에 우리가 헛손질하면 안 돼요. 헛되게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 살면서 정말 우리 내게 주어진 이 한 시간 한 시간 일 분 일 초를 소중히 여기고 이 일 분 일 초를 소중히 여기면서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헛되이 시간을 낭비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위해서 정말 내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건강과 내게 모든 주어진 여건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말씀을 실천하면서 사랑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큰 상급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하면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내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서고은 선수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철저히 관리했던 것처럼 우리가 다 잃어놓고 결국은 내가 나중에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지옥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다른 사람 다 구원시켜놓고 내가 지옥 가면 돼요, 안 돼요? 나도 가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나 자신을 여러분 철저히 죄로부터 철저하게 지키고 내가 하나님 나라를 전하면서 목사로서 여러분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의 말씀대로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할 뿐 아니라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자신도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지키면서 죄악에 빠지지 아니하고 멸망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도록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변치 않고 믿음을 끝까지 붙들고 끝까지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도 또 많은 사람도 구원시켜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